안녕하세요. 캠핑 좋아하는 포유입니다. 오늘 저는 청양에 위치한 동강리 오토 캠핑장에 왔습니다. 어, 여기는 사실 제가 자전거를 타려고 왔는데요. 여기 그 동강리 오토 캠핑장은 나, 금강 자전거길에 위치해 있어요. 그래서 자전거도 타고 캠핑도 하고 이렇게 두 개를 한번 해볼 생각으로 금강 자전거길에 위치한 동강리 오토 캠핑장을 찾아봤습니다. 사실 여기는 인터넷에 정보가 별로 없어가지고 도대체 여기는 어떤 캠핑장인가 되게 많이 궁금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오토캠핑장 입구이기도 하면서 금강 자전거길 도로이기도 합니다. 이 자전거길 도로, 도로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캠핑장이 위치해 있고 저 앞으로 멀리 금강이 있는 구조예요. 금강 오토캠핑장 자전거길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전거길이 아래쪽에 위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화장실이나 샤워실, 탈, 그 관리실, 그건 전부 다 이 위쪽에 있는 금강 자전거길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가운데 있는 관리사무소랑 화장실 근처에 있는 자리로 선정을 하는 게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는 아침부터 비 예보가 있어서 지금 일찍 되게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다들 철수 준비에 다 바쁘세요 지금. 그래서 캠핑장을 세세히 둘러보기는 좀 힘들고 그냥 최대한 말을 아끼면서 관리사무소 아래로 내려가서 캠핑장이 대략 어떻게 생겼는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캠핑하시는데 이렇게 캠 들고 떠들면서 지나다니는 게 좀 민폐인 것 같아요. 지금 저는 캠핑장 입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제가 걷고 있는 곳은 금강 자전거길입니다.
관리사무소를 가기 전에 샤워실, 탈의실, 취사장, 화장실이 순서대로 쭉 위치해 있고요. 이 건물들의 맨 끝에 관리사무소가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금강 자전거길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자전거도 대여를 해줘요. 자전거는 시간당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. 해 떠 있을 때만 렌트가 된다고 하고요. 여기가 관리사무소입니다. 관리사무소에서 체크인을 하고 바로 왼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본격적인 캠핑장 입구가 되겠습니다. 이 캠핑장은 금강을 기준으로 해서, 아니 관리사무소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로 길게 위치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관리사무소 바로 옆인데 이쪽이 B사이트, 이렇게 운동장을 지나서 저쪽이 A사이트입니다. A사이트와 B사이트의 차이는 B사이트가 조금 저렴한 대신에 사이트 크기가 조금 작습니다. 근데 가격 차이를 생각하더라도 전 B사이트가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B사이트에도 대형 타프셀이라든지 카라반, 트레일러들이 전부 다 들어와서 위치를 하고 있더라고요. 자리가 사이트 크기가 좀 작은 거는 별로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트레일러가 있는 곳은 비 이십 사이트인데 여기도 화장실도 가깝고 굉장히 명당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렇게 배치도를 보시면 제가 있는 곳이 여기고 이게 자전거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. 비 이십 사이트, 여기 특히 가운데 이렇게 운동장이 있는 게 되게 특이해요. 아이들하고 놀기에 정말 좋습니다. 제가 오늘 묵은 곳은 여기 비 이십일 사이트였는데, 개인적으로는 여기 비 이십 그리고 비 이십일, 비 이십이를 기반한 이쪽 사이트하고 요 강변 사이트들이 전부 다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양옆으로 갈수록 B 사이트는 사이트 크기도 작고 굉장히 오밀조밀 모여 있어요. 그래서 어느 자리를 예약하나 비슷한 것 같고, 이 양, 캠핑장 양 끝으로 간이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여성분들이 이용하기에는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 관리사무실 바로 옆에 있는 메인 화장실을 썼습니다. 여기는 계단을 오르내리기 때문에 너무 멀어지면 조금 좀 피곤한 것 같습니다. 사람이 많이 계시니까 말은 좀 아끼고 한번 쓱 둘러보기만 할게요. 지금 여기가 B 사이트입니다. 완전히 가족 캠핑장 느낌이라서 어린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. 여기 A 사이트하고 B 사이트가 좀 혼용돼 있어요. 그래서 사이트 크기가 좀 크다 싶으면 A고 좀 작다 싶으면 B고 그렇습니다. 비 십구 사이트도 옆으로 독립이 돼 있어서 사생활이 중요하신 분들은 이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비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 요 정도가 가격도 저렴하고 화장실도 가깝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는 큰 운동장이 있어서 저녁 때 보니까 아이들이 여기서 엄-, 공도 차고 엄청 많이 잘 놀더라고요. 어린아이들하고 우리 공놀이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예약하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도 주지 않고 애들이 공도 마음껏 찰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저는 B 사이트를 아주 살짝 훑어보고 지금 A 사이트로 가고 있습니다. B 사이트하고 A 사이트가 운동장을 기준으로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. 그리고 이 뚝방 위쪽으로 아까 내려온 관리사무소하고 화장실, 샤워실이 모여 있고, 캠핑장은 이 아래 위치해 있기 때문에 화장실 가려면 계단을 통해서 뚝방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썩 편한 구조는 아니에요.
사이트에 전체적으로 나무, 큰 나무들이 없어서 한여름에는 햇빛 차단이 잘 되는 좋은 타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여기 비 이십일 사이트가 밤에 제가 묵었던 장소고요. 전 지금 텐트를 접, 전부 다 접은 상태입니다. 이 바로 위가 계단을 통해서 화장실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위치는 참 좋은데 문제는 밤새도록 여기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발자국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 그거는 꼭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은데 어딜 가더라도 이 정-, 이 정도 걸어다니는 소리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밤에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, 아니, 아, 아침 일찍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지금 전부 다 텐트 접느라 바쁩니다. 제일 강변쪽으로 위치한 맨 앞쪽 라인들이 풍경 보면서 넓게 즐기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. 사이트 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. 여기는 트레일러나 카라반들 출입을 또 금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 끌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, 많은 것 같습니다. 캠핑장을 한 바퀴 삥 둘러봤고요. 이 앞에 공터로 나가면 여기는 지금 잔디밭 공터이고, 이 공터를 조금 지나가면 이 앞쪽이 금강입니다. 이렇게 금강 풍경을 전망할 수가 있습니다.
지금 이제 여덟 시도 안 된 이른 시간이기도 하고 사람이 많아가지고 좀 눈치가 보여가지고 좀 말을 좀 아끼면서 버벅거리면서 했더니 좀 리뷰가 좀 그렇습니다. 그래도 좀 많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인터넷에 여기 정보가 너무 없어가지고 어떤 곳인지 진짜 궁금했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한번 와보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금강 쪽이 어제 자전거 좀 타보니까 풍경은 정말 좋은데 아, 같은 풍경이 너무 길게 이렇게 계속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맞바람까지 맞으니까 너무 힘들었습니다. 게다가 어제 사진 찍다가 핸드폰을 떨고 가지고 어제부터 핸드폰 아이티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좀 슬픕니다. 지금 주저리주저리 말이 많았네요. 지금 이렇게 캠핑장은 간단히 한번 둘러보는 곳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참, 그리고 여기는 나무 데크가 하나도 없어요. 전부 다 잔디밭 데크라서 잔디밭 생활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별로 마음에 드는 곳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어, 잔디밭 위에서 텐트를 쳤었더니 저도 밤에 결로가 엄청나서 아침에 텐트를 한참 빨렸습니다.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